보드카와 멘타츠 하나 빨았었던 것 같아요.
You got me my...
모티머
Well, that...
됐습니다.
Have you been inside our bathhouse?
That business at the Tops could never happen here.
The salts in the water work to balance the bodily humors.
We don't have that sort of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Did you know the Strip's all lit up lately? It seems that the territories are about to blow up.
Well, if it isn't the toast of New Vegas.
아, 모르겠다. 아직 모티머가 제대로 벌을 받지 못했어요. 그건 제가 바라는 게 아닌데. 모티머가 어디 있죠? 얘군요.
How may I be of service? Ah. Please.
물론 결정적인 정보를 얻었거든.
Good. I hope that young man gets... Now, ordinarily, we don't give out guest info. Let's see. He has... I hope...
당주의 방이 어디랬지?
If you head back to...
이러면 아마 공격을 할 겁니다.
House is dead. This time.
제발 공격 좀 해라. 퀘스트는 깼고, 개구 스테이크 하나 뜯고 허기를 채운 다음에 여기서 개수대로 갈증도 채워주고, 그 다음에 그 도박으로 받은 방에서 휴식도 취한 다음에 이동을 하겠습니다. 좀 많이 헤맸죠, 제가? <laughs> 저도 헤매긴 싫었는데. 왜 훔치기야? 나한테 방 줬잖아. 기타. 기타. 성냥갑 뒤에 휘갈긴 글씨로 다음과 같은 내용이 적혀있다. 오후 4시 한증실. 지금 오전 4시에요.
오후 4시 한증실. 아마 여길 들어가가지고 얘네들이 다 적대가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아까.
How may I be of service?
흐흠. 됐어. 이제 여기서 시간을 한번 돌려봅시다. 아, 이걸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야, 진짜. 4시까지 가려면 10시간 정도 있으면 돼요. 야, 한증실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있어? 여기서 한 12초 정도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은신하고 있어야 되나? 오후 4시 한증실. 하, 4시에요. 10초 더 기다렸다가 아무도 안 오면 뭐 어쩔 수 없죠. 씨. 여기 한증실이 맞을 텐데요, 근데. 여기에 있다가 잡혀간 것 같아요, 느낌이. 목동이라. 목동은 걔밖에 없잖아요, 아들내미. 왜 나가는 거야, 쟨 또.
Our Rangers are gonna show everyone what happens when we're pissed off.
도박사가 아니라 NCR 군인이야, 뭐야.
Things are getting stranger every day.
아마 제대로 안 되는 이유가 있겠죠. 이미 사건이 끝나서? 해결이 돼서?
How may I be of service, sir?
너가 나쁜 놈이라며.
냉동고 열쇠가 여기 있어요? 근데 증거도 없고. 얘만 죽이면 되는 거 아닐까? 아, 잠깐만. 솔직히 전 얘만이라도 죽이고 싶거든요?
Over here! You like that? Come on.
아, 제발 모티머만 잡게 해주라. 저 새끼 총 쏜다. 난리 났네. 한 방에 죽여야겠어요.
Good day.
모티머 한 방에 죽인다. 그러면 뭐가 필요하다? 무기가 필요하다. 찬스 나이프 갖고 오겠습니다.
The Legion better watch out now.
거지 같은 놈들. 모티머는 내가 죽인다. 아, 진행이 좀 길어지는 점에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날먹하려다가 이렇게 됐어요. 날먹하려다가. 노박에서 아, 진짜 날먹 진짜. 어떻게든 옷을 하나 날로 구해가지고 베로니한테 줘서 기술을 배워야겠어요. 꼭 해야겠어. 베니의 양복도 그걸로 쳐주니?
You're making me carry the heavy stuff, aren't you?
쳐줌? 그럼 안 죽여도 되는데.
You can't help but notice that the... Yeah, but only if you've got bodies to fill the suits. We don't...
아, 이건 아니네요.
You're making me carry the heavy stuff, aren't you?
무거운 걸 줄 생각은 없고. 아, 일복으로 할 만한 게 없냐? 왜? 아, 갑옷만 있죠. 칼날 건틀렛 필요 없어. 다 깼단 말이야.
망자의 연애. 6댐. 찬스의 단검. 면도칼과 스위치블레이드로 수리를 해줍시다. 됐어. 인정받으면 개뿔. 죽었어! 찬스의 단검이 나와 함께 할 것이다. 범인은 내가 색출해서 잡을 거야.
It's unbelievable, this place, I tell you. Last night, some girl was pounding on my door all night.
화이트 글로브 저 개새끼들. 부들부들. 이젠 다 죽었어. 딜 안 되면 사이코를 먹어서라도 제가 잡을 겁니다.
Beg your pardon, but
아, 여기 있어. 안녕. 무기 애초에 안 들고 있어. 베로니칸 모르겠지만. 넌 죽어 마땅한 자식이야. 잘 가라 멍청한 녀석. 치명타 기회 보너스인데 치명타 데미지 보너스가 없어가지고. 씨. 문샤인 벌컥 죽었어. 사이코. 올려배기?
신병 갑옷. 이게 왜 신병 갑옷이야, 씨. 사이코에 스카치 한 잔에. 여기서 힘을 더 올릴 만한 게, 아, 없나? 기사도 이야기라도 있으면 그거 빨고 팰 텐데 그것도 없어요. 모르냐? 이용할 수 있니? 식당? 이렇게 하면?
Welcome to the Ultra.
네, 이용할 수 있네요.
Ooh, got something good for me? <gasps> Is it a dress?
드레스야. 야한 잠은 주긴 그렇고 턱시도 뭐다. 그래 뭐.
For me? Do you mean it? No, no, it's too much. Well, okay, but it's too much. Oh, it's perfect. I wish I could work on your punching with you, if you like. Show you how to counter like a...
좋지, 가르쳐줘.
All right, put 'em up.
아, 예, 드디어 배웠습니다. 카운터 공격법. 서기의 반격기. 기본 공격을 하면 발동이 된다네요. 맞고 패고, 맞고 패고. 아, 예, 일단 정의가 구현되었습니다. 뭐 나쁜 놈 하겠다 그랬는데 솔직히 아이씨, 아, 저런 걸 눈에 밟히잖아. 솔직히 정의 구현하고 다니는 건 또 조금
Our Rangers are going to show everyone what happens when we're pissed off.
좀, 그렇죠. <laughs> 일단 꿀 빨 건 다 꿀 빨아야 되니까 정의도 구현하고 서기의 반격기를 드디어 얻었습니다. 이제 시저한테 가서 아, 나 못 해먹겠다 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설마 우상한데 나 내치겠어?
By order of Caesar. Awe. True to Caesar.
야, 너 와인을 그렇게 많이 훔쳤는데 아직도 나 착한 사람이야? 선함이네요. 매우 선함에서 선함으로 바뀌었네요. 훔친 게 좀 많아서. 예수에서 막 그냥 천사로 바뀌었고. 아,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중립.
Awe, true to Caesar.
솔직히 타락하는 거야 어렵지 않아요? 훔칠 게 좀 많아서. 아,
What'd you think of Mr. House? I was surprised he only had the two robots.
<laughs> 뭔 소리야.
Nice! Can I order room service?
시켜, 시켜, 시켜. 가. 루루루루.
Awe, true to... The last time we met.
의학을 한번 찍어봅시다. 의학이 3이 모자란 거면 솔직히 인트 2만 올리면 되거든요? 그게, 아, 멘타츠, 예, 멘타츠예요. 멘타츠로 올릴 수 있어요. 멘타츠가, 멘타츠가, 아, 멘타츠가 있을 텐데. 아, 어디 갔죠? 아, 제 눈이 이상한 건가? 아까 9, 10개인가 있었어요. 멘타츠. 멘타츠, 멘타츠, 멘타츠. 다 먹은 걸 리는 당연히 없을 거고. 스텔스보이, 슈바밤. 어? 야, 진짜 멘타츠가 왜 없어? 아까 먹었잖아.
그게 마지막이었다고? 그게 말이 돼? 이제 인트 올리려는 게 멘타츠 말고는 커피밖에 없어서 보도록 합시다. 오늘의 대가이. 에이, 어쩔 수 없네.
The last time we met,
당신 두통은 더 심각한 질병의 증상일지도 몰라.
I appreciate your concern, but I'm in. Have you been successful?
한 공동체가 다시 식인종이 될 일은 없어. 내가 해결해버렸거든.
You've been resourceful in the. You'd best step up. I want you to destroy the Mojave Chapter.
괜찮아?
Hmm.
방금 실신 발작을 일으켰잖아. 이런 적은 처음인가?
I don't know.
심각한 신경질환을 앓고 있는 걸지도 몰라.
Don't. But look, I'm going to.
아, 예.
Awe, true to Caesar.
아, 새끼들. 안 되겠네요. 오늘은 이만할까요? 아, 카이사를 치료해주고 이제 힘 대 힘으로 맞붙게 해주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시저 쪽에 몰두를 한 것 같아요.
Awe, true to Caesar.
아, 이거는 돌리고 그러면은 내일부터는 이제 NCR 쪽으로 좀 해야겠어요. 어우, 이거 균형의 수호자 너무 힘들다. 내일 봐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이거 끝까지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일은 데드머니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수고! 도바!